지난 8월 19일 정부에서는 최악의 고용 쇼크에 당정청이 이례적으로 일요일 긴급회의를 연 것은 통계청이 발표한 2018년 7월 고용동향에서 유사일에 최악의 상황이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고용 쇼크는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단기간 내 고용 문제 해결은 보이지 않고 특히 최저임금발 고용 쇼크는 서민 일자리 14만 5천여 개가 사라졌다는 언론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도내 조선산업 활성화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우리 도의 고용 현황과 향후 고용 전망을 어떻게 내다보시는지 말씀해 주시고 지역 경제와 고용 창출을 위해서는 노동집약적인 조선산업의 활성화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보는데 도내 조선산업 활성화에 대한 정부나 경남도의 구체적인 대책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중소조선업체의 가장 큰 어려움은 수주를 하고도 선수환급금 보증서, 즉 RG 발급이 이루어지지 않아 본계약 성사가 늦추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지원책이 없는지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효과는 아직까지 상황을 반전시킬 정도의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지만 조선산업 전반의 수주 현황이 나아지고 대형 조선산업 위주로 수주된 실적이 일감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내년 초부터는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보다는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고성조선 해양산업특구 중 약 50만 평 규모의 양촌 용정지구에 새로운 인수자가 나타나 선박 수리업 내지 LNG 벙커링 산업으로 전환하는 조선산업 다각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박 수리 산업 등은 경쟁력이 충분하고 산업 연간 효과도 아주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산업 다각화에 따른 각종 규제 해소와 기반시설 지원이 시급한 상황으로 경남도 차원의 행정, 재정적 지원이 절실해 보이는데 선박 수리업과 LNG 벙커링 산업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우리 도는 조선 선박의 다각화와 세계 시장 선점을 위해서 선박 수리, 개조 산업과 또 LNG 벙커링 산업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의하면 도정회의실에서 9개사와 2,775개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신규 고용 600명을 창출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중 특히 본의원 지역구인 고성군 동해면에 소재한 주식회사 미래중공업은 750억을 투자해 선박 건조 공장을 설립하는 것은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된 후 대규모 투자를 유치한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곳은 국도 77호선에서 진출입하는 공장으로 주변 도로 굴곡이 아주 심한 곳입니다. 빠른 투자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국도 77호선 선행 개량과 아울러 진출입로 개선을 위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도에서도 고성군하고 같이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빠른 투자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하겠습니다.
고성군 무인기 조합타운 조성산업에 대하여 질문드립니다. 2018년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무인기 조합타운 투자 선도지구 지정 사업계획을 보면 2019년부터 2023년까지 고성군 동해면 일원 약 37만 평방미터의 총 사업비 710억 원을 투자, 지역 내 일자리 900여 명, 도내 기준 일자리 1,800여 명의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조선업 위주의 지역 산업 구조 다변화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미래 먹거리 산업 선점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에 그간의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향후 이 사업의 기술, 행정적 지원 및 주변 기반 산업 시설 지원이 필요한데 그에 대한 대책과 특히 국비 확보 상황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인기 산업 분야의 기술 개발과 저변 확대를 위해서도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드론 산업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드론 산업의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드론 산업이 기존의 항공산업과 연계되고 또 지역의 발전을 선도할 신산업이 될 수 있도록 황보길 의원님과 같이 고민하고 새로운 사업을 발굴하고 활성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미 FDA 청정 해역인 남해안 바다의 환경조사와 해역관리를 위하여 드론 해양관리센터를 설치하여 바다 수온 측정, 적조 예찰, 해파리 출몰 감시 등 드론을 이용한 해역관리 방안 등 활용 방안이 절실하다고 보는데 설치할 의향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드론의 해양관리센터 설치는 드론 예찰 시범사업 실시를 통해 드론 운용의 실용성과 효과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설치 여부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선산업의 활성화와 드론 산업 발전을 통하여 고용을 촉진하고 지역 경제는 물론 서민 경제가 되살아날 수 있도록 특단의 대책을 촉구드리면서 부족하나마 질문을 마치겠습니다.